안녕하십니까. 저는 익산시체육회 이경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깨 통증을 개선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구성했는데요. 그 첫 번째 시간 마사지를 통해서 통증을 개선하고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구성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마사지 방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깨 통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 통증은 대체적으로 어깨 자체의 문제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어깨 통증은 이 등 쪽 근육의 문제로 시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등 쪽엔 많은 근육들이 얽혀져 있지만 대표적으로 어깨 통증에 관련된 근육들은 크게 경추 1번부터 요추까지 연결되는 견갑거근과 그리고 어깨를 들어 올리는 극상근, 어깨를 들어 내리는 이 극하근 쪽에 문제가 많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등 쪽의 통증은 여기 대원근과 이 척추를 받치고 있는 이 척추 기립근에서 문제가 생겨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부분들을, 이 견갑골 삼각형의 꼭지점 부분들을 충분히 풀어줘서 이 어깨 통증을 완화시키는 마사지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상대방이 앉아서 하는 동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몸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등에 무릎을 살짝 대시고 어깨 포인트는 승모근을 기점으로 해서 세 포인트를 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끝에 어깨선부터 손은 반드시 피시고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체중을 이동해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10초 동안 유지해 주시고요. 자, 다음 중간 포인트로 옮기겠습니다. 또 등에 무릎을 살짝 대주시고 체중을 앞으로 쏠려서 오로지 체중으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누르는 시간은 똑같이 동일하게 10초 간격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승모근 맨 위쪽에 포인트를 두시고 다시 한번 눌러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어깨를 끌어내리는 극하근과 광배근을 풀어주는 마사지법입니다. 포인트는 겨드랑이 바로 밑에 1포인트로 잡고요. 그 다음에는 견갑골 이 하부의 꼭지점을 2포인트로 잡겠습니다. 자, 하시는 방법은 팔꿈치로 하시는 게 아니고요. 팔꿈치에다 5cm 위에 요 부위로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시범해 보겠습니다. 딱 그 부위를 대고, 자, 체중을 똑같이 실어서 지그시 누른 후에 10초간 버텨주시면 됩니다. 6, 7, 8, 9, 10. 자, 두 번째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기 그 견갑골 하부 꼭지점의 바로 옆부분이거든요. 요 부위를 똑같이 그 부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그시 체중을 이동해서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똑같이 한 10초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7, 8, 9, 10. 자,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근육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파트인데요. 등의 전체적인 근육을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등에는 어깨와 관련된, 어깨 통증과 관련된 근육들이 대부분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특히 견갑거근과 척추를 받치고 있는 척추 기립근, 여기 견갑골 하부에 붙어있는 대원근, 그리고 밑에 있는 견갑골 안쪽에 붙어있는 극하근, 극상근 전체적으로 다 한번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마사지 방법은 팔꿈치를 사용하겠는데요. 팔꿈치는 팔꿈치 끝에서 약 5cm 정도 위치로 사용하면 되겠고요. 특히 정확한 포인트는 그 꼭지점, 그 견갑골 하부에 있는 이 삼각형의 꼭지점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부 대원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꼭지점 정확히 포인트를 정확히 잡으시고 팔꿈치를 위에, 팔꿈치 5cm 정도 위를 대고 지그시 누르신 상태에서 안에서 바깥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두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되죠. 둘, 셋.
그리고 전체적인 이제 척추 기립근을 해드리겠는데요. 척추 기립근은 위부터 그 견갑골을 한꺼번에 다 잡고 이 팔꿈치 제외하고 이 나머지 면을 사용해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잡고 전체적으로 크게 안에서 바깥으로 돌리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허리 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쭉. 이렇게 해서 척추 기립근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지금 승모근과 이 견갑거근에 있는 요 부위가 가장 시원하게 느낄 수 있고, 또 이 부위를 풀어줘야 어깨 통증을 많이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요 부위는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볼 텐데요. 지그시 밑으로 누르면서 견갑골을 바깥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가장 시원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되고요. 지그시 밑으로 눌러주시면서 견갑골을 바깥으로 쭉 밀어주는 식으로 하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둘, 한 번 더, 셋. 자, 반대로 한번 더 해볼까요? 정확한 포인트를 잡으시고 지그시 밑으로 눌러주시면서 견갑골을 바깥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양쪽 대칭을 이루게 번갈아가면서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전체적인 어깨 근육이 굉장히 많이 풀려서 이걸로 해서 어깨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사지 방법을 실시했습니다. 마사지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체중을 충분히 실어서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아주 느린 것처럼 해주는 게 마사지 효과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진 관계로 근육이 많이 굳어져 있는데요. 이 굳어진 근육을 마사지를 통해서 충분히 풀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